십육 년 동안 국민의 안전을 책임져온 김태형 소방관. 설날에도 예외는 없습니다. 가족과의 단란한 시간은 잠시 미룬 채 국민 안전을 위해 근무에 나섭니다.
설 명절에 가족과 함께하고 싶지만 국민들의 안전을 책임지기 위하여 항상 출동 대기하며 근무하고 있습니다. 힘들다는 생각보다는 민족의 대이동이 있는 설 명절에 국민의 안전을 지킨다는 사명감으로 안전한 설 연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설 연휴 기간 일일구 신고는 늘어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난해 설 연휴 기간 이천칠백칠십일 건의 응급의료 상담이 발생했습니다. 이천십구 년 전체 발생한 상담 건수와 하루 평균으로 비교해보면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증합니다. 연휴 기간 문을 닫는 병원과 약국이 많다 보니 이에 대한 문의가 가장 많았고 응급처치 지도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. 전라북도 소방본부는 설 연휴 기간 비상근무 체계를 가동합니다. 전통시장과 공장 등 화재 취약 지역 안전관리를 강화하고 터미널과 공원 묘지에는 구급차를 상시 배치할 예정입니다.
소방관서에서는 설 연휴 기간 동안 도민과 고향을 방문하는 귀성객들이 편안하고 안전한 명절을 보내실 수 있도록 이십삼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육 일간 특별 경계 근무를 실시하는 등 신속한 재난대응 태세 확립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.
연휴 기간 운영하는 의료기관, 약국에 대한 안내와 응급처치 상담은 일일구 종합상황실을 통해 언제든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.